안녕하세요, 엔파조입니다. 1월에 미국 연준은 금리를 동결시켰고 앞으로는 트럼프의 정책과 인플레 우려 상황 등 국제 정세와 경제를 참고하여 포트폴리오를 잘 조정하시고 딥시크와 같은 돌발 변수도 잘 판단하셔서 long short 포지션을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UAM 버티칼의 1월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1월 15일 기사는 버티칼이 이사회 의장으로 슬래터리를 임명했는데 그는 글로벌 항공금융회사 두 곳을 설립하고 확장하는 등 30년 이상의 항공 전문성을 가지고 있고 뉴욕 증권거래소의 상장과 업계 최고의 주문을 이끌었으며 버티컬은 Flight Path 2030 전략에 맞게 eVTOL 부분을 이끌기 위해 임명했다고 합니다. 1월 22일 기사는 버티칼의 인수 공모 제안 발표인데 버티칼이 7,500만 달러 규모의 인수 공모를 시작했고 각 유닛은 보통주 한 주와 Tranche A warrant 0.5주, Tranche B warrant 0.5주로 구성된다고 합니다. 보통주와 warrant는 즉시 분리할 수 있고 공모에서도 별도로 발행된다고 합니다. 버티칼은 VX4의 지속적 개발과 테스트 및 인증 역량을 확장하는 데 드는 비용과 일반 운영 자본과 기타 기업 목적을 위해 공모 순수익금을 연구개발비로 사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보통주는 뉴욕 거래소에서 거래되고 제공된 warrant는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1월 23일 기사는 버티컬이 대규모 인수 공모가를 발표했다는 제목으로 9천만 달러 규모의 인수 공모가를 주당 6달러로 책정했다고 발표했고 각 공모는 보통주 한 주와 Tranche AB warrant 각 0.5주로 구성되고 마감은 1월 24일 정도라고 합니다. Tranche A warrant는 버티칼이 VX4 프로토타입 항공기의 날개 비행을 성공적으로 시연하고 공개한 후 warrant 행사 가격의 103% 이상인 회사의 보통주의 10일 거래량 가중평균 가격, 그리고 발행일로부터 5년이 되는 날 보통주 한 주당 6달러의 가격으로 행사할 수 있고 Tranche B warrant는 발행일로부터 5년이 지나면 만료되며 보통주 한 주당 7.5달러의 가격으로 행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1월 24일 기사는 공모 인수 마감 기사로 투자자들의 강력한 수요를 반영하여 초기 목표인 7,500만 달러를 넘어섰고 9천만 달러의 자금 조달에는 2024년 12월 20일 투자 계약 체결에 따른 신규 투자자의 6천만 달러 이상과 머드리 캐피탈의 2,500만 달러가 포함된다고 합니다. 또한 투자 계약에는 1억 3천만 달러의 부채를 자본으로 전환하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고 warrant 행사를 통해 약 1억 1,100만 달러의 추가 수익의 창출도 기대됩니다.
공모에서 버티칼은 1,500만 주를 주당 6달러에 판매했고 회사는 이 자금이 2025년 버티칼의 운영 목표를 진행하고 이전 계획에 비해 하반기에 지출을 가속화하는 데 사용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2028년 인증 달성 목표와 Flight Path 2030을 달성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상으로 버티칼의 1월 기사를 살펴보았습니다. 최근 버티칼이 10달러 근처에서 주가가 반으로 떨어진 이유가 여기 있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